안녕하세요. 요즘 길가에 전동 킥보드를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 전동 킥보드의 이름은 라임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어떻게 이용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앱스토어에서 라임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아 주세요. 휴대폰 번호나 페이스북 계정으로 접속해 주세요. 저는 핸드폰으로 접속을 해봤는데요. 인증번호가 날라오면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전동 킥보드를 타러 가기에 앞서서 먼저 돈을 충전해야 합니다. Porte-monnaie를 클릭, 사용하실 카드 정보를 입력합니다. 저는 20유로를 충전했습니다. 이제 라임을 타러 가볼까요? 근처에 있는 킥보드를 찾은 후에 Scanner et rouler를 클릭, 킥보드의 QR코드를 스캔해줍니다. 이제 나오는 주의사항들을 읽고 동의해주세요. 출발! 한번 주의사항을 읽으면 다음번에는 다시 읽지 않아도 바로 이용이 가능해요. 이곳에 달린 속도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초록색 버튼을 누르면 속도가 올라갑니다. 30km까지 달릴 수 있어요. 사용 후에는 아래 Verrouiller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사용을 끝낼 것인지를 묻습니다. 주차해놓은 킥보드 사진을 찍으면 사용 끝. 라임 지도로 확인해보니 유럽 여러 도시에서 사용이 가능하네요. 지금까지 리옹댁 코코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